우리는 참가자들에게 프로그램 안내와 함께 약속 시간 및 장소가 담긴 긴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이때 공지한 장소는 3층이었는데요. 약속 당일 아침 5층으로 장소가 변경됐다는 사실을 다시 문자로 알렸습니다. 최종 공지한 장소는 5층. 변경 전 장소는 3층입니다. 6명의 참가자들이 서로 만나지 않도록 약속 시간은 각각 다르게 조정했습니다. 첫 번째로 도착한 참가자. 3층에서 서성입니다. 일단 들어오긴 했는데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죠.
저 혹시 확인하시는
이후에도 4명의 참가자들이 모두 3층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곤 장소 변경에 대한 안내가 있었다는 말에 당황했습니다.
저는 문자 그렇게 길게 오면은요 잘 안 읽어요. 그냥 하여간 여기 오면 찾지 뭐 이런.
다 읽었는데 장소가 바뀐 거를 제가 체크를 못했네요.
그렇게 막 주의해서 읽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망설임 없이 3층을 지나치는 마지막 참가자. 단 한 사람만이 바뀐 장소인 5층에 도착했습니다.
올라가면 될까요?
네.
그 장소가 5층으로 바뀐 거를 아셨어요? 아니요?
네, 문자 주셔가지고 알고 있었어요. 길다고 생각하기는 했는데 많은 내용을 한 번에 담으시려고 하셨나 보다 생각했고.
여러 변수가 들어있지만 대부분의 참가자가 변경된 문자 내용을 놓친 이유는 우리의 평소 읽기 습관에 있습니다.
일반적인 읽기의 과정이 굉장히 인지적인 에너지를 많이 소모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만나는 문자 정보들을 이렇게 주의 집중을 많이 해서 제대로 의미 처리를 잘 하지 않는 특성이 있는 거죠.
실제로 우리는 문자에 둘러싸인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인 한 명이 하루 동안 읽는 단어의 수가 10만여 개로 웬만한 소설 한 권의 분량이라고 하는데요. 한국 사회라고 해서 크게 다르진 않을 겁니다. 디지털 기기가 학생들의 읽기 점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지난 2021년 국제 읽기 능력 테스트에서 스웨덴의 점수가 2016년에 비해 하락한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Now they don't want the small kids, the preschool kids, to have digital devices. I think it's more common to have more paper books in the lower age. The older they get, they have to use the computers.
이제 읽기를 배우기 시작하는 저학년은 종이책을 활용한 아날로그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고학년이 되면 디지털 기기를 접하는 방식으로 단계를 둔 이유는 디지털 읽기의 특징 때문입니다.
Well, the very first thing that's going to happen is you're probably going to read faster. When I've asked students, do you read faster when you read digitally than you do in print? They say, oh yes, it's much faster to read digitally, even though it's the same words and the same number of words. We probably read the first line all the way through, maybe the second, and after that, we sort of cut to the chase in the bottom left-hand corner. A second issue is when you are working digitally, depending on your device, people are prone to multitasking.
여러 화면과 프로그램을 넘나드는 동안 우리 뇌는 필연적으로 주의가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디지털 기기에서 비롯된 빨리 읽기와 멀티태스킹이 결국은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인이 되는 건데요. 이에 많은 전문가들은 우리의 뇌가 디지털 읽기에 익숙해지기 전에 물성이 있는 종이책 같은 인쇄물 읽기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They're just about able to read. It's really important that they have print books modeled as something that's valuable. If people have a habit of reading mindfully, probably by learning how to do that in reading print, then they can transfer that to reading digitally. But if you don't have a mindset for reading print mindfully, <laughs> then you have nothing to transfer.
Läsk. Och de hade hämtat den. Jag läser berättelsen en gång till. Så under tiden som jag läser så försök Se vad ni tänker på.
Första gången jag sov över hos min kompis, alltså den första, första gången jag sov över hos någon, jag började också gråta den kvällen. Varför?
몇 년간의 시행착오 끝에 스웨덴은 연령에 맞게 인쇄물과 디지털 읽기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질문은 제대로 된 디지털 읽기의 방법입니다.
But you have to teach students how to read on screen, how to read digitally. Then you have to teach them to stop, to slow themselves down, and to ask themselves, okay, what did I just read? What did it say? What did it make sense? And without the ability to think critically about that text, you are sacrificing.
지금 시대에 가장 필요한 읽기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한 사범대학 국어교육과의 수업 시간. 현재의 읽기와 미래의 읽기를 함께 고민해야 하는 이들의 수업에 어쩌면 전공과 가장 거리가 멀어 보이는 단어가 등장했습니다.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좋은 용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팀별로 과제 진행 좀 잘 되고 있죠. AI 시대에 글을 읽는다는 게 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내가 오늘 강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어. 가장 인간다운 독자가 되는 법. 우리가 이제 우리 아이들을 수업을 한다고 했을 때 그 아이들이 얼마나 잘 읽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고교육의 목표니까.
AI가 인간의 언어를 분석하고 다루는 시대. 아마 한 번쯤은 이런 질문도 해보셨을 텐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인간 대 AI 누가 더 잘 읽느냐, 인간은 어떻게 읽고 AI는 어떻게 읽는가, 우리가 이제 그런 실험들을 해볼 거예요. 여기서 실험 참여자는, 실험 주인은 여러분이야. 여러분이 인간 대표, AI는 챗GPT 최신 버전이다. <laughs> 자, 최신 버전 자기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요거 하나씩 나눠 가지세요.
성인 문해력 테스트 중 조금 난이도가 있는 추론 문제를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가지시고, 막 시간 없어 막 문제 풀려고 그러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다.
다음 보기 중 두 후보의 지지율 그래프를 제대로 읽고 해석한 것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내 생각에는 한 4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시간 더 필요한 사람, 시간 더 필요한 사람. 야, 이거 굉장히 잘하는 거야, 여러분들. 이게 AI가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자고. 나도 얘가 어떻게 풀지 몰라요. 왜냐면은 챗GPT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가 얘가 계속 학습을 하기 때문에 넣을 때마다 반응이 달라져. 우리가 AI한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번 오답, 2번 정답, 3번 정답.
AI는 1번은 오답, 2번과 3번은 정답으로 해석했습니다.
그 답을 맞힌 사람 잠깐만, 왜 맞췄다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왜 얘는 정답이니까? 그 자체가 너무 웃기지 않아, 지금? 너희는 인간이야. 얘는 지금 기계고. 지금 누가 누굴 믿어? 인간이 인간을 믿어야지. 그렇지 않아? 자, 1번 봅시다. 자, 이거 어때요? 파란 그래프랑 빨간 그래프랑 사실 교차가 돼야 되는데 그런 적이 없기 때문에 오답?
1번은 B 후보의 지지율이 역전하지 않았으므로 오답. AI도 맞게 풀었습니다.
오케이, 좋아.
2번 A 후보가 승리할 확률이 급격하게 줄고 있다.
2번 A 후보가 선거에서 승리할 확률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
정답일까요?
오답. 급격하지 않습니다.
<laughs> 급격하지 않다. 그거 굉장히 좋은 해석입니다. 좋은 근거예요. 근데 얘는 정답이라 그랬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지율 조사가 승리 확률을 보여주는 건 아니고 지지율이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13%나 A 후보가 앞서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선지는 오답인데요. AI는 왜 틀렸을까요?
AI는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뭔가를 예측하고 판단하는 건 굉장히 잘해요. 엄청난 데이터가 있고 트레이닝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절차를 판단하고 맥락을 고려해서 종합적 판단을 내리는데 굉장히 한계가 큽니다. AI가. 이 기계는 오로지 데이터에 기반해서 예측할 뿐이야.
많은 이들이 질문합니다. 엄청난 데이터를 학습한 AI가 뭐든지 답해주는 세상인데 인간이 굳이 읽고 학습할 필요가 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ChatGPT는 어떻게 정보를 좀 한번 봅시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참 거짓을 한번 판단해봐요. 조병현 교수님에 대해서 알려줘. 자, 뭐라고 얘기했나 보자. 조병현 교수님은 현재 서울대학교 교육학과 교수로 재직 중이십니다. 거짓말. 그렇잖아. 한양대학교, 나 지금 한양대학교 여기서 수업하고 있잖아. 그치? 거짓말. 조 교수님은 국내에서는 정보 및 미디어 literacy 교육과 관련한 전문가로 꼽히며 국제적으로 이 분야의 선두적인 학자 중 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다. 참 거짓. 정말 좋아. 야, 진짜, 얘 진짜 AI가 진짜 제대로 공부했어, 나에 대해서. 세계적인 학자 중 한 명이거든, 내가. 자, 조 교수님은 다양한 연구활동과 함께 교육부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 국제표준화기구 등에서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정책 제안 및 교육 현장에서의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참! 반은 참이고 반은 거짓이야. 자, 선생님은 교육부랑 일을 많이 해요. 당연히 교육 연구자니까. 그쵸? 근데 문화예술교육진흥원, 전파통신진흥원, 국제표준화기구 여기랑 일을 하지 않는다. 그 거짓이요. 그쵸? 조병영 교수님의 주요 학술 자료를 찾아주고.
참과 거짓이 섞여 있는 설명들.
자, 이걸 믿을 수 있어?
이번에는 조병영 교수의 주요 학술 자료를 찾아달라는 요청을 해봤는데요.
여기 링크를 한번 볼게. 첫 번째 링크 한번. 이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갔더니 이게 나왔어. 논문 제목이 어때? 달라. 얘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자, 두 번째는 아예 찾을 수가 없다. 무슨 뜻이지?
그런 거 없다는 거예요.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없어. 난 이런 걸 쓴 적이 없어. 이런 논문을 쓴 적 없고 이런 학술지에다가 내가 출판을 한 적이 없어요.
데이터에 기반해 사용자의 요청에 가장 그럴듯한 답을 만들어내는 AI.
자, 이 글을 봐봐. 너무너무 문장 화려하잖아. 그쵸? 정보도 좋아 보이고, 그치?
우리가 지금껏 접했던 또 앞으로도 수없이 만날 정보들의 현실입니다.
아주 그냥 기승전결이 잘 이루어지고, 그쵸? 근데 여기에는 참과 거짓이 뒤섞여 있다. 이 글이 내가 읽으니까 뭐가 참인지 거짓인지 아는 거지. 여러분이.